자, 주제 14와 관련해서 문제 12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1 수능 18번 문항이에요. 과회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의무와 권리 지금 말씀하십시오. <clears throat> 가해 결정사항에 따라 설치된 미소공동위원회 라고 하는 게 힌트가 되겠습니다. 자, 뒤에 좀만 더 읽어보면 질문서를 준비했습니다. 이 질문서에 대한 대답은 장차 수립될 민주주의 임시정부의 성격 등을 결정하는데 중요합니다. 지금 소속 정당이나 사회단체의 본부를 통하여 당신이 어떠한 정부를 원하는지 말씀하십시오. 자, 요거 조금만 설명을 하자면 요 가는 일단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가 되죠. 그래서 이 모스크바 3상회의에서 세 가지를 결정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한국의 민주주의 임시정부를 수립할 것, 그를 위해서 지금 한반도를 점령하고 있는 미국과 소련이 공동위원회를 개최할 것, 세 번째, 그리고 신탁통치를 5년간, 최대 5년간 시행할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미소공동위원회에서 지금 한국에 설립할 민주주의 임시정부를 정해야 하는데, 만들어야 하는데, 지금 미국과 소련이 서로에게 유리한 지금 정부를 수립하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과 소련이 서로 대립합니다. 어떤 것을 대립했느냐? 이 민주주의 임시정부에 참여할 단체의 범위를 놓고 대결을 해요. 그러니까 미국은 모든 정당, 모든 단체가 들어와야 된다라고 주장했고, 소련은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를 지지하는 세력만 들어와야 돼라고 했어요. 왜냐? 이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에서 신탁통치를 결정하면서 이 민족주의 계열의 독립운동가들, 그러니까 사회주의가 아닌 사람들이 모스크바 3상회의를 반대했거든. 신탁통치 반대했거든. 그러니까 소련은 그 사람들 빼고 논의해야 된다. 이 미소공동위원회를 지지하는 사람들만, 모스크바 3상회의를 지지하는 사람들만 여기 참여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미소공동위원회에서 제대로 된 결론을 내지 못했다라는 것이지. 자, 그래서 가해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1번 헌의 6조가 채택되었다. 요거 독립협회에서 열렸던 관민공동회에 대한 설명이죠. 관민공동회. 자, 만민공동회의 관료들 박정양 내각이 일부 참여해서 황제에게 건의하는 문서를 지금 채택했습니다. 자, 개성공단 조성에 합의되었다. 이거는 남북 정상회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반도 신탁통치 실시 문제가 논의되었다. 정답이죠. 지금 요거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한국의 민주주의 임시정부 수립할 것, 미소공동위원회 개최할 것, 그리고 최대 5년간 미, 영, 소, 중 4개국에 의한 한반도 신탁통치 실시.
요거 살펴보면 됩니다. 4번 이상설, 이준, 이위종이 특사로 파견된 것. 헤이그에 있었던 만국평화회의죠. 을사늑약의 부당성을 강조하기 위해 파견되었습니다. 창조파와 개조파의 대립 등으로 결렬되었다. 이거는 임시정부의 노선을 두고 독립운동가들이 대립했던 국민대표회의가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입니다. 가위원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가의 개최지역 및 주요 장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울 나와 있고요. 가는 민주주의 임시정부 수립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개최되었다. 자, 논의 과정에서 미국과 소련은 민주주의 임시정부 구성에 참여할 정당 및 사회단체의 범위를 놓고 대립하였다. 자, 미국과 소련은 결국 합의점을 찾지 못했고 이후 미국은 한반도 문제를 유엔으로 이관할 것을 제안했다. 그러면 이 위원회는 미국과 소련이 한반도 임시정부 수립을 위해서 논의했던 미소공동위원회죠. 여기서 결렬돼서 한반도 문제를 유엔에 넘겨버렸잖아. 모스크바 삼상회의와 미소공동위원회 각각 하나씩 지금 물어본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보시면요. 1번 헌의육조 아까 얘기했으니까 생략. 원산학사를 설립하였다. 원산은 개항도시였습니다. 개항장이었어요. 1880년에 개항을 하고 나서 그 지역의 관료들과 주민들이 돈을 모아서 새로운 근대적 학교를 설립했던 것이 원산학사입니다. 민립대학 설립운동을 주도했다. 1920년대가 되겠죠. 제2차 조선교육령이 22년에 발표되었고요. 그리고 우리 힘으로 우리 민족이 교육받을 대학을 설립하자라는 운동이 민립대학 설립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제의 황무지 개간권 요구를 철회시킨 것 보안회고요. 5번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의 결정에 따라 설치되었다. 지금 문제 딱 두 개 풀었는데 뭐가 중요한지 알겠죠? 모스크바 삼상회의와 그 결과 설치된 미소공동위원회. 자, 다음입니다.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것은 이제 해방정국, 광복 이후에 정부를 수립하는 3년간의 과정에서 가장 국내에서 영향력이 있었던 인물에 대해 묻고 있는 겁니다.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독립운동 자료 데이터베이스라고 되어 있고요. 일제가 감시 대상으로 올렸던 인물입니다. 가는 3.1운동에 관여했던 신한청년당을 조직하였으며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외무부 차장을 역임했습니다. 광복을 전후하여 조선건국동맹 및 조선건국준비위원회를 결성하고 위원장으로 활동했습니다. 자, 사실은 내신에서는 이 정도 다 알고 있어야 하고요. 심지어 이게 2023년 구모였는데 최근에 2024학년도 대비 구모에 신한청년당이 또 출제가 된 적이 있죠. 자, 조선건국동맹, 조선건국준비위원회라고 하면 이 인물 여운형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한청년당 조직 여운형, 그리고 신규식 이런 인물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운형과 관련된 설명을 찾으면 됩니다.
1번 삼국 유사를 저술하였다. 1년이죠. 고려시대 스님이었습니다. 위화도 회군을 단행한 것 이성계. 수선사 결사를 제창하였다. 보조국사 지눌. 정답은 4번입니다. 좌우합작위원회를 주도하였다. 남한만의 단독정부 수립을 주장한 것은 이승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4번, 5번을 세트로 기억해야 되죠. 자, 이전 문제와 연계지어서 미소공동위원회에서 지금 한반도에 설립할 민주주의 임시정부를 두고 논의를 했단 말이지. 그런데 협상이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결렬됐습니다. 자, 결렬이 되었어. 그래서 정부 수립이 늦어지고 있단 말이야. 미국과 소련이 입장을 서로 달리 하니까. 그래서 이승만이 이 결렬 소식을 듣고 뭐라고 했느냐? <clears throat> 지금 합의점을 찾지 못하니 남한만이라도 단독 정부 수립을 하고 저 소련 공산주의 놈들 몰아내자고 호소해야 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죠. 이승만이 단독 정부 수립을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 남한만의 단독 정부 수립이라고 하는 건 결국 북한과 분리된다, 분단된다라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에 그건 안 돼 라고 독립운동가들이 들고 일어났던 게 좌우합작운동, 좌우합작위원회입니다. 여운형과 김규식 같은 인물이에요. 같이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오른쪽입니다. 자, 2018 수능 19번 문항인데 비슷한 유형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갖고 왔습니다. 역사인물 보고서 가에 들어갈 내용인데 이름 땡땡땡 독립운동에 헌신하였으며 광복 이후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파리 강화회의에 파견되어 독립청원서를 제출했고요. 김원봉 주도의 민족혁명당에도 참여했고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부주석으로 선임되었고요. 김구와 함께 남북협상에도 참가했습니다. 정말 많은 족적을 남기신 인물이죠. 이 인물이 바로 김규식입니다. 김규식. 자, 김규식 선생은 아까 이 신한청년당에서 파리강화회의에 우리 대표로 파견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설립되자 이 김규식을 우리 한국 정부의 대표로서 임명하고 외무부장으로 임명하고 독립청원서를 제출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1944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 김구, 부주석 김규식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UN 결정에 따라 남한만의 총선거가 결정이 되자 남북 분단을 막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김구 선생과 함께 평양에 넘어가서 김일성, 김두봉 등과 남북 협상에 참여했던 인물이 바로 김규식입니다. 그래서 김규식과 관련해서 46년에 있었던 일 바로 뭐냐면 3번이 되겠습니다. 좌우 합작운동에 앞장섰다. 누구와 함께? 왼쪽에 있었던 여운형과 함께. 중도 좌파라고 불렸던 여운형, 중도 우파라고 불렸던 김규식이 힘을 합쳐서 좌우가 나뉘어서 싸우지 말고 단독 정부 수립, 분단 이거 막아야 하니까 힘을 합치자라고 했던 것이죠.
자, 나머지 보기 보죠. 갑신정변을 주도하다 김옥균입니다. 김옥균. 조선혁명선언을 작성하다 신채호라는 인물입니다. 지난 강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홍커 공원에서 의거를 일으킨 것 윤봉길이고요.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된 것 이승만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밑줄 친 이곳에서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땡땡 역사연구에서는 탐라라고 불렸던 이곳의 유구한 역사를 소개하기 위한 강좌를 엽니다. 쭉쭉쭉. 그래서 고산리 유적, 신석기 시대의 대표적인 유적이고요. 삼별초의 대몽항쟁, 항파두리 항몽유적, 원간섭기 탐라 총관부, 네덜란드 하멜 일행의 표착. 제주도잖아요. 제주도. 그치? 그럼 제주도에 있었던 역사를 찾아보면 되는 것이죠. 자, 홍경래의 난이 전개되었다. 자, 요거 평안도 지역입니다. 평안도 지역. 평안도 정주, 가산 지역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2번이 바로 나오죠. 제주 4.3 사건이니까 제주도. 3번 제너럴 셔먼호 사건 평양이었고요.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적 조약 강화도 조약이죠. 강화도 조약. 러시아 견제를 구실로 영국군이 불법 점령한 것은 거문도가 되겠습니다. 거문도. <clears throat> 오른쪽. 자, 가에 들어갈 장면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고른 것은 역사적 장면으로 본 광복 3년사. 이 부분이 많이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광복 직후 나와 있고요. 하나. 그리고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 개최됐어. 그리고 여긴 제헌헌법이 공포됐습니다. 자, 연도 몰라도 됩니다만 선생님이 아는 척 좀 하면 1945년 12월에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가 개최됐고 제헌헌법은 1948년 7월 17일에 지금 공포가 됐습니다. 이 중간에 들어갈 것을 찾아봐라 라는 것인데, 자, 기억 보시죠. 미소공동위원회 개최, 개회. 맞죠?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의 결정에 따라 미소공동위원회를 개회해서 한국의 민주주의 임시정부를 수립하는 데 도와라 라고 했던 것이니까. 자, 니은 발췌개헌안 통과. 이건 일미 헌법을 고치는 거야. 발췌개헌은요, 한국 전쟁 중이었던 1952년에 간선제, 국회에 의한 선출이 어려웠던 대통령 이승만이 재선을 하기 위해서 대통령 직선제로 개헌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조금만 센스가 더 있다면 지금 헌법을 처음 제정했어. 그리고 헌법을 개정, 고친 거니까 당연히 이 뒤에 있어야겠죠. 그지?
디귿입니다. 50 총선거 실시. 이거 정답이 되죠. 50 총선거를 실시하고 나서 국민의 대표를 선출해서 제헌 국회가 결성이 됐고, 이 제헌 국회가 헌법을 제정한 거니까요. 그치? 그래서 디귿이 정답이 되고 리을은 아닙니다. 인천 상륙작전 6.25 전쟁이죠. 1950년에 있었던 일이니까 정답이 될 수 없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죠. 밑줄 친 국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자, 이 사진은 유엔 한국임시위원단이 선거 과정을 감독하는 모습이야. 이 선거로 국민이 선출한 의원들이 국회를 구성했어. 맞아. 이 선거는 사진처럼 여성도 참여하는 보통 선거로 치러졌지. 선거 결과 구성된 국회에서 제헌헌법이 제정되었어. 그럼 이 국회는 바로 제헌 국회가 되겠죠. 그러면 제헌국회 활동을 찾아봐라 라는 거야. 자, 제헌국회 활동 정리를 해보자면 제헌국회니까 가장 먼저 헌법 제정했고요. 이 헌법에 의거해서 대통령은 국회에서 간접선거로 선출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을 대통령으로 선출합니다. 그리고 나서 내용 정리해서 두 가지 다뤘습니다. 바로 반민법과 농지개혁법 제정했다. 이야기했던 겁니다. 자, 찾아보면 정답은 2번 반민족행위 처벌법을 제정하였다. 이렇게 갈 수 있는 것이죠. 자, 보기 보죠. 이상설 등을 헤이그의 특사로 파견한 건 고종이죠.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알리기 위함이었다. 베트남 파병을 추진한 것은 박정희 정부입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 헌의육조를 채택한 것 관민공동회. 홍문관을 설치했던 것 성종입니다. 성종. 조선의 성종. 자, 오른쪽 2021 육모 18번 문항. 가이드 관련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돼 있고, 격동의 시대 1945년 48년이라고 돼 있고요. 위에 요 문제랑 사실 형식만 바뀌었을 뿐 똑같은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기획의도 광복 이후 3년간 있었던 주요 사건들을 시간순으로 알아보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의 의미를 생각해본다. 그래서 보시면 8.15 광복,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 그리고 중간에 많이 생략되고 남북 협상, 그 이후에 대한민국 정부 수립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솔직히 위에 두 개 몰라도 되죠. 남북 협상이 1948년 4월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남한만의 단독 선거가 유엔으로부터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단독 정부 수립을 막기 위해 남북 협상이 진행되었고, 그 노력이 결국 뭐 성과를 거두지 못했죠. 결국은 그 선거가 시행되었고 국회가 구성되었고 헌법이 제정되면서 그 헌법에 의거하여 국가의 수반인 대통령 이승만, 부통령 이시영을 선출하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 8월 15일에 이루어졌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런 내용들이 들어가면 된다라는 것이지, 정답은 3번이 되는 것이죠. 50 총선거가 실시되었다. 이게 되게 촘촘하긴 한데 스토리를 잘 알고 있으면 금방 풀 수 있습니다. 제너럴 셔먼호 사건 1866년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고 서울올림픽 1988입니다. 지금 듣는 학생들 2002 월드컵 얘기하면 내가 태어나기도 전인데 그런 얘기 하고 있지? 선생님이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태어난 건 올림픽 이후인데 올림픽 얘기를 엄청 하셨었습니다. 1988년 홍범 14조 1895년 갑오개혁 2차 때고요. 임오군란 발생했다. 1882년 구식군인들이 차별에 항거하여 일어난 것이죠. 자, 마지막 4개 보겠습니다. 최근 문제죠. 다음 내용의 보고서를 작성한 위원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피의자는 반민족 행위자를 한정함으로 이 반민족 행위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야. 그럼 이 위원회는 심플하게 바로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반민족 행위 특별조사위원회, 반민특위예요. 그럼 이 반민특위에 대한 설명을 찾으면 돼. 1번 삼청교육대를 운영하였다. 이거 아직 안 배웠지만 전두환 때입니다. 전두환 대통령 때 사회 정화를 목표로 해서 당시 삼청교육대라는 것을 운영했습니다. 2번 제헌국회에 구성되었다. 맞죠. 제헌국회가 반민법, 반민족행위 처벌법이라는 걸 만들고 반민특위를 구성하게 했죠. 오케이? 자, 정우의 선언을 계기로 결성된 건 신간회죠. 신간회. 민립대학 설립운동을 추진한 단체 위원회, 민립대학 기성회. 5번 조선인민공화국을 수립하였다. 요거 북한이 아니라 여운형입니다. 지금의 북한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잖아. 조선인민공화국은 여운형 선생이 조선건국준비위원회라는 단체를 만들고 미국과 소련이 들어올 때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조선인민공화국을 선포하고 협상을 국가 대 국가의 대등한 관계에서 진행하려 했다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밑줄친 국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유권자의 날이라고 되어 있고 매년 5월 10일 선거 의무를 되새기고 투표 참여를 독려하자 라고 되어 있죠. 이날은 우리 역사상 최초로 실시된 보통선거를 기념하기 위해 지정되었다. 이 선거는 유엔 한국임시위원단이 참가하는 가운데 시행되었으며 제주도 두 곳의 선거구를 제외하고 총 198명의 국회의원이 선출되었다. 당시 선거에는 문맹자가 많아서 후보자의 기호를 막대기 개수로 표기하기도 했다. 이 선거로 구성된 국회는 2년 동안 활동하였다. 자, 이 최초의 5월 10일에 치러진 선거 50 총선거고요. 50 총선거에 의해 구성된 국회라고 하면 바로 제헌 국회가 되겠죠.
그럼 제헌국회에 대한 설명을 찾으면 돼. 자, 계속 반복이죠. 5번 반민족행위 처벌법을 제정하였다. 혹은 농지개혁법을 제정하였다. 농지개혁을 실시하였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사령을 폐지한 건 총독부죠. 총독부가 1920년대가 돼서 1920년에 회사령을 폐지하고 일본 자본이 식민지 조선에 많이 유입될 수 있도록 했다. 물론 우리 기업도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물산장려운동 같은 게 일어났죠. 헌의육조 너무 많이 했으니까 생략. 대한국 국제를 반포하였다. 대한제국 정부고요. 국가총동원법 1938년 일제가 중일전쟁 이후에 식민지 조선의 인적 물적 자원을 모두 총동원하기 위해서 만든 법이었습니다. 다음 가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료는 가에서 국군과 유엔군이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했음을 알리고 있는 전단이다. 그리고 인민군에게 투항을 권유했다. 자, 이 전쟁은 바로 6.25 전쟁. 6.25 전쟁. 인천 상륙작전, 그럼 바로 6.25 전쟁이죠. 자, 그럼 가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이야. 이 전쟁은 1950년부터 1953년까지입니다. 요거 하나 선생님 추가로 설명하고 싶어서 갖고 왔어요. 1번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가 개최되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전이잖아. 근데 전쟁은 수립 이후죠. 연도 몰라도 돼. 1945년 12월이고요. 2번 국회에서 발췌개헌안이 통과되었다. 요게 맞아. 아까 발췌개헌 살짝 언급했었는데 1952년입니다. 6.25 전쟁 중에 헌법을 고쳤어요. 당시 6.25 전쟁 시기에 우리가 서울이라는 수도를 포기하고 일단 임시수도 부산에 있을 때였어. 자, 대통령 이승만이 임기가 4년이었기 때문에 1948년 대통령이 당선되고 52년에 다시 한번 대통령 선거에 출마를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당시 제헌헌법에 의해서는, 자, 좀만, 제헌헌법은 1948년 7월 17일에 만들어진 헌법이죠. 간선제였단 말이야. 이 간선제라는 건 국회의원이 대통령을 선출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1950년에 국회의원 선거를 한번 다시 해요. 아까도 보였지만 2년 동안의 임기가 끝났기 때문에 새롭게 국회의원을 선출했단 말이야. 근데 이 국회가 이승만을 썩 지지하지 않았어. 이승만에게 지지를 하지 않는 국회의원들이 많았어. 그래서 대통령의 임기 4년이 끝난 뒤에 1952년에 다시 한번 대통령이 하고 싶었는데 이승만의 입장에서는 국회에서 대통령을 선출하면 대통령 한 번 더 하기가 어렵다라고 보여진 것이죠. 그래서 자신이 국민들에게 인지도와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 직선제로 개헌을 시도합니다.
자, 이때 일부 대통령에 반대하는 국회의원들을 붙잡아서 국회에 등원하지 못하게 하고요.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일부 바라는 이런 내각제적 요소를 발췌해서 포함시켜주는 이런 협상을 통해서 헌법을 고치게 돼요. 이 1952년 대통령 직선제로 고치게 된 개헌을 발췌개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6.25 전쟁 도중에 있었다. 3번 50총선거 1948년이죠. 정부 수립 이전. 헤이그 특사 1907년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고종이 파견했던 것이고요. 비변사 설치 조선 후기 중기입니다. 자, 삼포왜란이라고 하는 사건을 계기로 설치되었다. 그러다가 을묘 왜변 이후로 상설기구가 되었다 정도 보시면 돼요. 자, 2021 구모 다음 협정으로 중단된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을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자, 군사분계선과 비무장지대라고 해서 밑에 보겠습니다. 1953년 7월 27일 한국 판문점에서 영문, 한국문, 중국문을 작성하고 이 3개국의 각 협정 본문은 동등한 효력을 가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전쟁은 6.25 전쟁이구나. 6.25 전쟁 과정에서 1950년부터 50년 6월 25일부터 1953년 7월 27일까지 있었는데 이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을 옳지 않은 것이냐. 1번 중국군이 참전하였다. 맞죠. 유엔군과 국군이 지금 저 북한 끝까지 올라가서 통일을 완수하려고 했을 때 중공군이 막 개입해서 우리가 일사후퇴라고 하는 사건을 겪게 됐지. 조선 건국동맹이 결성되었다. 요것은 해방 이전이잖아. 광복 이전이란 말이야. 여운형이 결성한 단체였죠. 6.25 전쟁이 일어날 때는 이미 여운형이 죽고 없었을 때입니다. 정답 2번이고요. 인천상륙작전 당연히 실시됐죠. 그리고 국회에서 발췌개헌안 통과됐잖아. 1952년 6.25 전쟁 중간에. 그리고 국군과 유엔군이 압록강까지 진출했죠. 그래서 중국군이 참전한 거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2024 구모의 6.25 전쟁이 나왔는데 6.25 전쟁과 관련된 자료를 주고 정답은 인천상륙작전이 실시되었다 였습니다. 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알았죠? 자, 고생했고요. 다음 주제 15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